앞에 가리지 마세요. 앞에 가리는 거 아닙니다.
항상 결과는 뜸을 들여야 재밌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오늘 개표가 끝났습니다. 먼저 이 투표 전체적인 걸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선거관리위원님들하고 양쪽에 참관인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자, 투표 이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총 320개사가 투표를 했습니다. 그 중에 보신 대로 두 개사가 기권을 무효 투표가 나왔죠. 그래서 토탈 318개가 유효 투표로 확정이 되었는데, 그 중에 자, 먼저 기호 1번의 정우현 후보, 기호 2번의 이진석 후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 그러니까 우승자를 말씀드리면, 네, 우리 기호 2번의 이진석 후보가 자, 잠깐 잠깐 192표, 그 다음에 기호 1번의 정후연 후보가 126표. 그래서 차이가 제법 났죠. 그래서 기호 2번의 이진석 후보 192표를 얻은 이진석 후보가 이번에 12대 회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이제 우리 고생해주신 우리 저기 그 위원님들, 잠깐 계세요. 이거 드리고 당선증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당선자 확인증을요, 저희 선거관리위원장 제가 직접 당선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선인의 당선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선택이 아마 우리 협회를 바꿀 것 같습니다. 협회가 바뀌면 우리 여행업이 바뀝니다. 우리 여행업이 바뀌면 우리의 미래도 바뀝니다. 여러 여행 대표 선수께서 뽑아주신 그 정성, 그 염원 잘 받아서 제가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큰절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솔직히 지금 겁이 많이 납니다. 예. 제가 선거운동을 하는 동안에 9번의 뉴스 릴리즈를 했는데요. 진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거 개선해 주세요, 이거 고쳐주세요. 저는 그거 다 보면서 솔직히 겁이 났습니다. 제가 이거 과연 할 수 있을까? 야, 이진석 네가 뭔데 이거 할 수 있을까? 여러분이 함께라면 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하면 우리의 여행업은 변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